이 시간 고백드립니다. 하늘 부모님, 오늘 협회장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시련은 결코 절망이 아닌 새로운 영광의 시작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땅의 참된 소망은 물질의 풍요가 아니라 하늘과의 일체된 사랑과 정성 속에서 피어남을 믿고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작은 어려움 앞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교회, 공동체가 더욱 굳건한 신앙으로 하나 되어 이 시련을 디딤돌 삼아 더 큰 승리의 깃발을 들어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늘이 보시기에 합당한 교회, 참 어머님이 안심하시고 맡기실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시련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희망을 잃지 않으며 오히려 더 큰 정성과 사랑의 실체로 하늘 앞에 응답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든 식구님들의 정성을 받아주시고 그 기도마다 하늘의 뜻과 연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늘을 향해 정성껏 준비한 봉헌물과 예물 위에도 하늘의 축복이 가득 임하게 하시고 그 손길마다 가정의 기쁨과 자녀의 승리의 삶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 시련의 시간을 넘어 하늘 부모님이 기뻐하시는 더 큰 축복의 그릇으로 변화되어 참 어머님과 하나 되어 이 시대를 열어가는 선봉의 주체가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고개 숙여 하늘 부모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식구님들, 우리 축복가정들을 위로하시고 그 가정마다 천운이 임하며 참된 평안과 희망이 넘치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. 이 모든 말씀을 홀리마더 하늘 모신 축복가정 장익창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원하였사옵나이다.